안녕하세요. 댄서킴티비의 대한민국 라틴 프로 김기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성분들의 spiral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스파, spiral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룸바, 차차, 뭐 삼바 등등. 음, 특히 룸바에서 spiral이 많이 나오는데 spiral을 생각보다 어려워하세요. 많이. 어, 좀 어렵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쁘게 나오기도 생각보다 어렵고요. 음, 이 spiral, spiral 발음이 안 되네. spiral이라는 것은요, 어, 특히 여성 선수마다 자기 몸 쓰이는 게 다 다르거든요. 몸 쓰임이. 예, 몸 쓰임을 어떻게 해가지고 spiral을 멋있게 아름답게 만들 것인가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몸 쓰임을 통해서 아름다운 spiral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가벼운 몇 가지를 도와드릴게요. 자, 일단 일 번, 음, 첫 번째는요, 가장 기본적인 책에 나오는 spiral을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음, 한번 스텝을 하면서 spiral 한번 제가 해볼게요. Back, 오른발 back walk부터 이, 삼, 자, 삼, 사 안에 우리는 spiral 할 건데, 자, 삼 다음에 발이 가지 말고 delayed walk을 하라고 책에서 나와 있어요. Delayed walk. Delayed walk이 뭐냐면은 체중이 가지 않고 다리를 피고 있는 동작을 delayed walk이라 그래요. 자, delayed walk을 할 때 그냥 delayed walk이 아니라 내 몸을 척추를 약간 오른쪽으로 꼬아보세요. 그렇죠. 오른쪽으로 꼬으면 회전이 약간 오른쪽으로 먹거든요. 이 먹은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내려놓으면서 회전을 그대로 푸는 거예요. 휙. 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spiral이 조금 편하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. 왜? 이미 오른쪽으로 고무줄이 꼬아진 거를 그대로 풀었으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쉽게 돌아오는 거예요. 음, 그 다음에 뭐 팬을 가든 forward walk turning을 하든 어, 어떤 동작을 이어가시면 되거든요. 음, 이게 좀 가장 쉬운 spiral 방법 중 하나예요. 음, 가장 교본적인 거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사, 일, 이, 삼, delayed walk. 오른쪽으로 꼬, 꼬은 거를 사 안에 푼다. 그렇죠. 그 다음에 spiral 할 때를 몸을 삼백육십 도를 다 돌려고 하지 마세요. 교본에는 body turn량이 이백칠십 도로 나와 있어요. 음, 다 돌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음, 다 돌면 오히려 더 힘들어요. 이백칠십 도까지만 몸을 틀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spiral이 끝났죠. 오른다리에서. 오른다리에서 앞으로 가기 위한 Moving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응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제가 우리 회원님들 춤추는 거를 많이 보면요, 이런 실수를 많이 해요. two, three, four spiral 잘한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가버려요. 그냥 확. 응. 잘 해놓고 뒷수습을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Delayed walk, spiral까지 잘 하셨어요. 그 다음이 중요해요. 이렇게 잡혀있는 spiral을 moving을 만들어서 다음 동작으로 연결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. 음. 이게 일 번이에요. 음, 가장 기본적인 거. Delayed walk을 하면서 내 몸을 살짝 오른쪽으로 꽂고 spiral 할 때 꼰 거를 풀면은 조금 spiral이 편하게 나온다. 고무줄의 원리랑 똑같아요. 고무줄을 이렇게 꼬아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리듯이, 예, 내 몸도 똑같이 고무줄처럼 사용하시면은 훨씬 편하게 spiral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음, 오늘은 몇 가지만 해볼 거예요. 응. 내가 이 골반이 너무나 이뻐요. 골반. 응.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죠. 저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런 분들한테는 뭐 나의 무기가 골반이잖아요. And, two, three. 응. 이 골반이 부각될 수 있게 여기를 끌어올리는 거예요. 야? 보이세요? 뒤에 골반을 끌어올려서 이 골반이 부각될 수 있게 spiral을 해주는 거예요. 완전히 올라가서 아, 내 힙이 잘 보일 수 있는 몸쓰임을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똑같이 뭐예요? Moving. 앞으로 가기 위한 moving을 만들면서 야, 야, 야. 어. 하시면은 또 어떻게 돼요? 아주 이쁜 골반이 이쁜 spiral이 나올 수 있겠죠? 음, 한번 해보세요. 한 번 더 볼게요. 두 번째는 골반을 부각시키는 spiral이에요. And two, three, four 할 때 어떻게? 왼쪽 힙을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squeeze를 하면서 올려보세요. 그러면서 forward walk turn이 여기 발을 이용해서 돌리는 거예요. 야! Spiral, spiral. 그 다음 끝까지 세워둔 상태에서 moving을 통해서 그 다음 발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오케이. 이게 두 번째 spiral. 자, 세 번째. 내가 조금 음, 호흡이 좋고 뭐 상체 쓰는 걸 좋아한다. 이번에는 갈비뼈를 늘리는 spiral 한번 해볼게요. And, two, three, 야, 보이세요? 오른쪽 갈비뼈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사, 맨살이 보이냐?
아, 나는 이 여기 팔이랑 이런 몸 쓰는 거 좋아요. 그래서 상체를 완전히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. 스트레칭 한 상태에서 야! 그 다음에 상체에서 더 moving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spiral을 할 수도 있어요. 보셨나요? 다시 세 번째 거는 조금 더, 아까는 두 번째 건 힙이었죠? 상체를 좀 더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And two, three, stretching. 끝까지 잡고 거기 상체에서 moving을 더 만들어 보세요. 음. 이거는 춤이기 때문에 음, moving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. 내가 여기가 이쁘면은 여기를 좀 더 써서, 몸 쓰는 게 더 이쁘면은 몸 쓰는 거를 좀 더 써서 만들 수도 있어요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네 번째 하나 더 있긴 한데 이건 조금 어려워요. 어, spiral을 slow spiral 할 때 완전히 발레처럼 up을 해서 하는 spiral이에요. 내 몸을 완전히 다 뽑아가지고. 볼까요? 보세요. 음, 안 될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. 자, two, three. 자, 보세요. 발을 다 깽깽이 다 올리세요. 이 상태에서 완전히 위에서 spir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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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iral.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. 야, 야. 요건 무슨 효과가 있어요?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? 네, 대신에 단점은 중심 잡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어, 대신에 온몸에 긴장을 둔 상태에서 spiral을 해서 어, 뭐라고 해야지? 음, 라인 하나하나까지 다 뽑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네 번째. two, three, 완전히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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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, two, three, 샥. 섹시하게 항상 마무리까지. 짠! 어때요? spiral을 네 가지 동작을 한번 나눠서 한번 해봤거든요. 음. 자, spiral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 번, 음, 정석 버전. two, three, delayed walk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살짝 회전을 걸고 spiral 하면서 회전 건 거를 푼다. 야, 그 다음에 간다. 이 번, 내 골반이 이쁘다. two, three, 뒤에 골반을 조금 더 위로 올려서 골반이 부각되게끔 야, spiral을 한다. 삼 번, 내 상체를 완전히 스트레칭해서 뽐내고 싶다. two, three, 완전히 스트레칭. 여기 라인을 보여주면서 슝, 샥.
그래서 좀 더 상체를 써서 moving을 한다. 자, 사 번. 완전히 쫙 다 뽑고 싶다. 그러면 어떻게 발레처럼 볼까지 up, 뒤꿈치까지 up해서 spiral 한다. 이, 삼, 완전히 up. 중심 잘 잡고 사, 일 한다. 자, 이것 외에도 어, 나의 moving에 따라 여러 가지 버전의 spiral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음, 저는 한 네 가지만 기본적으로 드렸던 거고, 여러분들만의 아주 아름다운 spiral을 만들어 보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